민주해방의 불꽃 오십오 대 민주학생회장 이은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는 발언은, 여는 발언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여기 점심 안 먹고 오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늦어가지고 점심을 못 먹고 왔는데 매우 배가 고픕니다. 네, 사람은 배고플 때 배고픔을 느끼고 뭔가를 먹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뭔가를 먹음으로써 에너지를 얻고 삶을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사람의 생명은 중요한 것이고 사람의 생명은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 자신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생명을 소중히 이어나가고 더 오래 건강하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런 자연스러운 욕망을, 그런 자연스러운 열망을 악용하는 불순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안보라는 이름을 내세워서 생명을, 국민들의 생명을 담보로 불안과 두려움을 불러일으켜서 안보를 악용하는 그런 세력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현재 국가정보원의 원훈은 자유와 진리를 향한 무명의 헌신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지금 국정원이 일국의 권력기관으로서, 게다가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정부기관으로서 어떤 일을 해왔습니까? 대통령 선거에 있어서 특정 정권에, 특정 정당에 개입하는 그런 커넥션의 정황이, 의혹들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이런 정황들을 엔엘엘을 통해서 물타기하고 정권과의 커넥션에 대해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은근슬쩍 넘어가려는 현 정권과 새누리당 분명히 반성하고 이것에 대해서 확실한 입장을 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의 목숨을 가벼이 여기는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민중의례를 하고 님을 위한 행진곡을 함께 부른 것처럼 수많은 민주열사들 선배님들께서 민주주의라는 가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우리는 안보라는 미명하에 그런 국민들의 정당한 목소리를 묵살하고 국민들의 당연한 권리를, 다른 가치들을 짓밟는 그런 행태를 더 이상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금까지 터져나온 각종 의혹들이 명명백백히 해명되기를 기대하고 또한 새누리당과 현 박근혜 대통령이 책임을 분명히 다할 것을 요구합니다. 더욱이 대통령은 지금처럼 국정원의 셀프 개혁을 요구하고 자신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며 빠져있는 그런 무책임한 모습을 띌 것이 아니라 한 나라의 수장으로서 또한 대선에 대통령 선거에 있어서 그 수혜를 받은 장본인으로서 책임 있는 자세를 보이고 국가정보원을 국민들이 보기에 떳떳한 그런 기관으로 철저하게 개혁하는데 직접 주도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만 여름 발언 마치겠습니다.